오랫동안 끓인 고기로 만들어진 그 육수니까 얼마나 건강한 거 좋은 거 그런 성분들이 있어.
근데 그, 그, 그 고기 나온 그 동물이 얼마나 불쌍한데.
오,
그거 어, 그러니까 아까
안녕하세요. 저는 영에서 온 폴갑입니다.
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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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매력적인.
아, 발음이 살아 있어요. <laughs> 어, 아,
네, 안녕하세요. 이탈리아에서 온 한태리입니다.
오, 테리, 한테리예요.
아,
네.
신기하다.
Bella bella.
아, 안녕하세요. 저는 독일에서 온 일라이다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폴란드에서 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 오늘 토론 같은 거를 받았는데 진행할까요, 그냥? 드르렁.
오, 같은 고기잖아요.
아, 네.
근데 삼겹살은 돼지고기, 한우는 맛있는 소고기.
소고기. 비싼 걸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
한우?
아, 한국에서 한우는 한국이니까.
한국, 한국 우. 저 한국 우.
그래서 한우는 한국 거지?
어.
그거 너무 극동적인 답이잖아요.
아니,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니, 한우는 일단
음,
그래, 그렇지.
비싸잖아요.
어.
음.
비싼 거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
비싸게 조금.
근데 이거 가성비가 다르잖아.
저는 비싸게 조금. 음.
아,
근데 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똑같이 나가잖아요. 하면 어떻게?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입에 들어가는 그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거 아,
이게 얼마나 내가 행복해질 수 있는지.
아하, 그러긴.
맛으로만 판단하는 거냐 아니면 뭐 가성비까지
아,
나 가성비 같은
그니까요.
생각해야 되는지.
생각했었거든.
아, 가-
삼겹살 그래도 더 자주 먹고 더 많이 사랑하는 것 같아요, 사- 한국 사람들은.
음, 한국 사람들 맞아.
그러니까 특이한 날에 오늘은 한우 먹자.
한우 먹고 싶.
근데 삼겹살은 기분 좋을 때 삼겹살, 술 먹을 때 삼겹살,
음, 네, 맞아, 맞아.
지금은 홈쇼핑인가?
착한 가격. 아, 어, 여기 밑에 번호 해줘.
<laughs> 홈쇼핑인 줄 갑자기.
협찬 어디 없어?
한국에 와가지고 이 한우의 가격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자주 못
응.
맞아,
음,
먹잖아요. 그래서
맞아,
그렇죠.
이제 먹더라도 몸이 잘 안 받아줘요.
맞아.
아, 그래요?
한우. 약간 속이 좀 느글느글해지고
아, 왜? 아,
그러긴 해요.
많이
한우가 저,
저는 비슷한 게 고기 약간 알러지인지 고기는 자주 안 먹기 때문에 고기 먹으면 바로 나가요.
아, 왜냐? 아, 바로 나?
어.
여기는 근데 삼겹살이 그냥 싸고
응.
음.
맛있고 그리고 어디든 많잖아요. 그래도 한우가 더 좋아요.
음.
응. 삼겹살도 생삼겹살 그리고 냉삼겹살 그것도 차이가 있잖아요.
막 그거 달라.
원래 대패도 있고 엄청 얇게 하는 거. 한국에 처음에 외국인들이 왔을 때 지갑이 조금 날씬할 때 대패부터 시작해요.
아,
대패는 양으로 많이 아주 좋아.
음, 맛도 맛있고
많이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삼겹살만 먹는 건 아니잖아.
이렇게 나오고
야채 이렇게 쌈으로 먹고 뭐 하고 찍고.
근데 확실히 지금 느끼는 거는 여기는 가성비 가장 따지는 거고
중, 중요하다.
아, 지금 칩 사야
양이
아, 아.
돼.
많았으면 고 저는 양이 조금만 먹어도
그쵸.
음.
맛있으면 가장 행복해요. 조,
아.
아,
많이 먹는데 뭔가 행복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런 거는
아하. 아, 역시 이탈리아는 조금 고급스러운 거.
그러면 하나 일단 걸리자, 그러면.
근데 여기는 여기는 또 이렇게 기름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레이어 있기
개인적으로.
근데 삼겹살
때문에. 근데 여기는 생고기야 거의 생각하면 되고, 여기는 근데 그 지방이 몸에 얼마나 좋은지 알아요?
근데 거기는 지방이 많잖아요. 안 좋아요.
아니요, 이 자연적인 지방은 진짜 건강해요.
<laughs> 좀 많이
아니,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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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유럽에서 특히 폴란드에서 지방을 녹여서 지방을 결국에 빵에다가 발라 먹기도
네, 그, 그런
으,
하고 그 되게 아 되게 맛있어.
그런 얘기는 들었어요. 돼지고기 기름기는 괜찮고 소고기는 기름기는 안 좋아요.
네. 그렇지.
왜요?
삼겹살 그래도 여러 요리에 많이 사용할 수 있어. 찌개용으로 한우 쓰면은 뭔가 부담스러울 것 같아. 봐봐요. 지금 만약에 우리가 삼겹살이나 한우를 살 수 있다면 삼겹살 금액으로 우리 다 먹을 수 있고 배부르게. 근데 한우를 사면은 한 명만 배부르게 먹고 나머지 친구들은 그냥
어. 근데 행복한다고 하는데 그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밥 먹으러 온 거야.
아니,
그냥 눈으로.
막, 막,
근데 삼겹살 먹었을 때는 불행할 때 있었어요?
<laughs>
어차피 삼겹살 먹어도 다
뭐
어, 그치, 그치,
행복하잖아요.
네.
그치. 커피 마셔도 되고 여자친구랑 데이트까지 할 수 있는 완벽한 한.
삼겹살?
아.
삼겹살 데이트?
이 설득 좀 해봐요.
근데 그 데이트 할 때는 삼겹살을 하면 여자친구는 이 차 안 가고 싶을 수도 있죠.
설득, 설득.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런 생각하고
한우로 사주면
아니, 아까
있어요.
이 차는 백 퍼센트.
삼겹살이라면서요.
여자, 여자 입장에서는 나한테 돈 쓰기가 아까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데이트 할 때는 한우, 결혼할 때는 삼겹살.
한우하고 친구들이랑 에?
열! 이래서 남자들 바뀐다고 하잖아.
우리
한우는 여자친구랑 삼겹살은 친구들이랑.
응.
그러면은 만약에 한국에서 며칠 동안 굶었는데 여행 가게 됐어요. 하나는 한우집이고 하나는 삼겹살집이야. 어디로 갈 거야? 관리를 하면은 여행이니까 특별한 날이니까
그러면 한우, 한우 가지 않을까요? 네, 네,
나도 한우.
그렇게 오랫동안 굶었다가 갑자기 여행 중에 좋은 거 먹고 싶긴 해요, 사실은.
네.
그럼 뭐 먹고 싶어?
그때 한우 먹겠죠.
한우야?
<laughs> 그니까요.
아, <laughs> 그게 한우야?
아니 뭐 며칠 동안 굶었으면 뭘 줘도 먹을 것 같은데?
뭐든
그냥.
그러니까 남자들은 사실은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근데 여자들은 설득하니까. <laughs> 저는 저희 임자를 위해서 그때는 그날의 한우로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둘 다 좋아하는데 한우는
저도 똑같이 한우로 갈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하는 거는 오늘부터 이 둘 중에 하나만 먹을 수 있다면 저는 삼겹살 선택할 것 같아요.
응, 한우.
아.
한우는 포기하고 평생.
자, 그러면 다음 주제.
국밥
오!
아, 마 그거는 바- 답이 바로 나와요.
비빔밥? 저도요,
여러분,
이거 이거
비빔밥.
저는 비빔밥이거든요.
비비, 비빔밥.
<laughs> 비빔밥 여러분.
왜, 왜?
결혼할 필요 없이 비빔밥.
맞아 맞아.
아, 동유럽 사람들은 중유럽부터 동유럽까지 그냥 국밥일 거예요.
왜?
비빔밥은 그냥 비빔 거니까 여기는 국물까지 있으니까 조금 더 보양식 느낌 나.
근데 국밥은 이제 외국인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 국물이 많은 음식이 많이 없잖아, 우리 유럽에서는.
아,
음, 음.
저는 그냥 한국에 처음에 왔을 때 어, 왜 따로 주지?
어, 그래?
<laughs>
이렇게.
어,
넣었어요?
말아 먹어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역시 역시.
응. 어, 어.
농구처럼 이렇게.
폴란드에서 보통 항상 국물이 있어요?
그 쌀, 쌀 안에다가 넣고 뭐 감자 안에다가 넣고 뭐 다 어, 어.
먹을 때 항상 국물이 있어요?
따로는 뭐 안 줘. 국물, 국물.
나는 개인적으로 비빔밥 좋아하는 이유도 야채가 많으니까 좀 건강한
저도요. 뭔가 건강한 느낌.
국밥에 야채도 있잖아.
느낌이고.
콩나물이나
아, 근데,
근데 그건
콩나물
근데
조금
국밥은.
달라, 달라, 달라.
죽어가는.
왜냐면 이거는 약간 좀
네.
그래, 여기는 야채는 좋아.
느낌. 아, 네.
근데 국밥은 육수가 오랫동안 끓인 고기로 만들어진 그 육수니까 얼마나 건강한 거 좋은 거 그런 성분들이 있어.
근데 그, 그, 그 고기 나온 그 동물이 얼마나 불쌍한데.
오, 예.
그거 그렇게 따지면 육회, 육회 비빔밥은 얼마나 불쌍한데 육회
어.
육회?
들어가니까.
저 육회 안 먹어서.
어, 그러니까 아까, 아까 한우를 하나 하면
좀 이상, 이- 좀 이상하긴 한데.
근데 결국은 이게 차이가 그거네요.
음.
하나는 국물 있고 하나는 국물이 없다는 거?
응, 어, 없, 없는 거지.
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비빔밥을 생각하면 큰 그릇에다가 다 모아서 다 같이 먹는 게 그런 느낌이 있어서 뭔가 가족 같은 느낌?
응. 어, 다 놓고.
들이 다 모인 느낌?
그렇게 얘기하면 저는 제 추억을 얘기할게요. 국밥집의 단골로서 경상도 이모가 따로 고기를 줘. 근데 그 고기는 그냥 고기는 아니라 뼈에다가 이렇게 딸려 이렇게 또 보면은 그래서 어떤 아저씨 저보고 차가 와 저렇게 받아냐고.
어,
그래서 단골 손님이라고 해서 나는 그 뼈를 이렇게
응. 오.
어, 그래도 비빔밥집도 단골로 살 수 있어.
아니 그 단골집
제대로 된 국밥을 안 먹어봐서 그렇지.
그치? 아, 국밥 아니야, 아니야.
비빔밥 먹을 때는 비벼 아니면 그냥
응. 난 비벼.
비벼서
난 무조건
비벼야지.
비빔
비벼.
그 비빔비니까.
비빔밥이라잖아요.
어, 비, 밑에 있고 야채랑 안에도
아, 따로 따로?
저는 안, 비, 안
그것도 따로 따로 먹어요?
일본식 일-
비벼요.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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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 덮밥이에요.
일본식으로 하는 거네.
따로 따로 먹으면 진짜 외국인처럼 먹을 것 같아요.
아, 더, 그러니까 일본식 덮밥. 어, 맞아, 맞아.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비빔밥 가는 이유가 일단 편해요. 그리고 그냥 집에서도 만들 수 있고 밥이 있고 냉장고에 있는 야채를 다 넣고 그러면 오면은 그냥 비빔밥 되잖아요.
맞아요. 그냥 건강한 느낌이에요. 색깔들이 많이 올라가 있으니까 되게 이쁘고 먹을 때는 뭔가 기분이 좋고 그러니까
맞아.
저는 국밥으로 할 거예요. 보양 느낌을 되게 좋아해요.
그냥
그 진한 국물을 먹는 건 저는 완전 좋아해서
음,
음, 되게 잘 고른 것 같은데요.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어,
불고기 갈비?
불고기 vs 갈비. 아, 이건 좀 어려워요, 솔직히 말하면은.
아, 둘 다 양념이잖아요.
아, 이건 못 걸리겠어요.
아,
이거는 못 걸, <laughs> 이거는 안, 안 해도 돼요. 어.
아, 뭐 혹시 그 둘 중에 해본 적이 있어요?
집에서 불고기 그냥
불고기.
불고기.
불고기 해본 적
어, 갈비, 갈비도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봐요, 다 불고기를. <laughs> 그 남은 거는 어디가 남아 있어요?
남는 게 뭐예요?
갈비가 있으면 뼈 남고 뭐
뼈 남아있지.
음,
그렇죠.
예.
음.
불고기는 그냥 그 그릇을 핥아서 먹잖아요.
밥에다가 넣어도 되겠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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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거의 <laughs> 아무것도 안 남아요.
그렇죠. 집에서는 불고기 선택할 것 같은데 외식이면 갈비.
밖에서 갈비?
나 그 되게 신기했던 거 불고기 뭔지도 몰랐어요. 처음에 한국 올 때. 왜냐면 불고기가 우리 유럽에서 없으니까.
맞아.
응.
근데 혹시 본인 나라에 달콤하게 먹나요, 고기를?
어. 음.
왜냐면 불고기
아니요.
아, 아니야, 달다. 아,
달달하잖아요.
아니요.
그리고 요리할 때도 설탕을 넣어요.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소금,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갈비도 근데 야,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되게 입맛이 안 맞았어요.
음.
그죠, 그죠.
맞아, 맞아,
저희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맞아, 맞아. 설탕이.
어머니도 처음에 왔을 때 고급스러운 불고기 집에 가서 한우 불고기를 먹여줬는데 엄마가 뭐 이게 뭐야, 뭐 그 고기는 뭐야, 이렇게 한우라는 거는 다가오진 않았어요.
음. 너무 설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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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예 그 이 찌꺼기가 뭐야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갈비가 더 낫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는 불고기 설탕이 맛이 나는
그래서
좀 많이 나.
데가 좀 많아서 먹는데 조금 느끼함이 좀
음.
음
근데 이 불고기라는 거는 사실 제 개인 경험이 있을 수 있지만 집마다 조금씩 많이
있긴 있어요.
아, 그치, 그치, 그치.
다르거든요.
아니면 여기는
갈비는 어디 가도 비슷한데 그래서
아,
그
조금 리스크
맞아, 맞아, 맞아.
양념이 다르.
있어요. 그런 거.
둘 다 양념이 근데 다르긴 해요, 집마다.
그 어떤 불고기 집은 고기는 좀, 조금 씹기 어렵게
아, 맛있어.
아, 네네.
나오죠.
아,
아, 좀 더 질긴 약간 그런.
있고, 예. 근데 갈비는 그런 케이스는 거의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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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 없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그러면 대신에 저는 한국에 처음에 왔을 때 저정기를 했거든요. 얘를 먹기 너무 불편했어요.
아,
뜯어야 되니까 일단은 조심스럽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칼로 거의 스테이크처럼 천천히 먹고 있었어요.
음. 그건 아니잖아.
근데 근데 알지?
제대로 못 먹었네.
제일 맛있는 부위가 바로 뼈 옆에 붙어 있는 그 이렇게 뜯어야 맛있는 부위인데 그게
원래 거기 옆, 옆에 있는, 어.
음.
아예 저는 즐기진 못했어요. 그래서 저는 불고기로 하겠습니다.
어. 저는 갈비로 갈 것 같아요. 네.
저도 갈비.
모르겠네요. <laughs> 진짜 갈비가 저는 개인적으로 더 좋아하는데 해 먹기에는 불고기 더 편해요.
맛으로 맞는 거지.
맛으로만.
마, 맛으로.
응.
평생
그러면 갈비로 갈게요.
갈비,
갈비.
네.
갈비.
자, 그럼 다음 주제는 아이스크림.
으, 으.
아이스 아메리카노나 파인애플 피자.
이거 이거 장난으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저를 위해서 하신 거예요? <laughs> 저를 위해서.
잠시만요. 이거는 파인애플 피자?
이 저는 피자를 좋아하죠.
파인애플이 그지? 하와이안 피자가 안 된다고 생각하지? 피자가
우리 장모님 하와이에 지금 계셔. 조용히 해야죠. <laughs> 가장 충격적인 맛이었어요. 파인애플 피자.
Thank you.
아이스 아메리카노 매일 매일 열 장 먹어도 상관없어요.
아메리카노죠. 매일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 근데 일단 우리 외국인들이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는 거는 일단 없잖아요, 유럽에서는. 그래서 약간 에스프레소에서 물을 넣는다고 하면은 외국인들이 what 약간 좀 이상하게 볼 거예요. 아마 잘 아마 이해할 것 같은데 무조건 따뜻하게 마시는 거잖아요.
지금 보여? 보여? 손이? 손 제스처 약간 약간 이제 이, 이, 나올 것 같아.
근데 <laughs> 근데 이제 근데 아이스는 이제 한국 와서 바뀌는 것 같아요. 이제 나도 계속 마실 수 있고. 근데 파인애플 피자는 적응이 안 돼요.
이탈리아 사람으로서 얘기를 해야 된다면 지금은 둘 다 둘 다 불합격이고,
둘 다 이탈리아.
그치 그치 인정.
근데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한다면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좋아하고 파인애플 피자도 다 먹어요.
응. 나가 나가.
띠오리.
옥수수 있는 피자는 괜찮아요?
응. 아 그것도 싫어.
아, 옥수수 넣어.
그것도 싫어.
옥수수 안 돼.
그것도 싫어.
어, no, no, no. <laughs> 처음에 한국 왔을 때 어학당을 다닐 때 외국인들이 피자를 다양하게 시켰어.
응, 응, 응.
거기 파인애플 피자 있었는데 누가 시켰는지 모르겠어. 죽일 놈이야. 어쨌든 간에 그 친구가 시켰어.
어.
지도 안 먹었는데 결국에 우리 어떻게 했냐면 포크로
다 남겼어요?
피, 피자를 그
다
그, 그,
파인애플 뺐지.
빼서.
이, 이렇게, 이렇게 파인애플 해가지고 그 빵만 먹었어.
아 진짜 웃겨. 피자는 무조건 짜.
아.
짜게 먹어야 되는 음식.
제가 생각하는 거 피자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전통적인 이탈리아 화도 피자, 그리고 하나는 미국 한국식 피자.
응, 응.
한국식 피자가 조금 달아요.
찐 그, 그 피자.
근데 원래 달아 피자가 한국에서.
그래서 네, 그래서 그래서 간식으로 그냥 한 조각을 먹어도 그 맛이
뭐, 그렇죠.
아, 내 생각에 한국 사람들이 꿀 좋아하는 것 같아서 어디든 굴 넣어요. 치킨에도 굴 넣고 피자에도 굴 넣고.
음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피자 처음 먹을 때 진짜 못 먹었어요.
별로.
아메리카노는 신기하게 저는 한국 오기 전에 커피를 아예 안 먹었어요. 폴란드에 있어요.
아, 아 근데 맞아 맞아 맞아.
폴란드 사람 차 많이 마셔요. 근데 한국 와서 뭐 한 번, 두 번, 세 번 촬영할 때마다 계속 아메리카노 주니까 결국에 너무 좋아하게 돼서 지금 집에서 뭐 커피 만드는 기기나
음, 계속 사줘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너도 하지? 어떻게 생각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저는 커피 거의 안 먹거든요.
아 진짜요?
네.
영국에서도 안 마셨어.
네. 이거는 사실 비교 대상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백 퍼센트 파인애플 피자.
그죠?
파인애플 피자.
어렸을 때부터 먹었으니까.
파인애플 피자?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는 말이 있잖아요.
나도 얼추가. Let's go 얼추가.
얼추.
이상한 사람들이야.
개인적으로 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자주 먹기 때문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할까 하는데, 근데 파인애플 피자 먹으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네, 알겠습니다.
<laughs> 파인애플 피자 할게요. <laughs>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 결론은 결론이 없다.
네.
<laughs> 그런 걸.
결혼은 이거 끝나고 밥 먹으러 가려면 우리 같이 먹을 수 있는 거 없어요.
다 따로 따로.
하나도.
그러게.
<laughs> 그러니까요.